택배가 하나 왔는데 택배가 지금 올 게 없거든요. 뭐 제가 뭐 산 것도 없고. 그래서 컴퓨터 부품 뭐 에이에스 보낸 거 같나? 했더니 그것도 아닙니다. 보낸 분 보니까. 그 지금 한번 뜯어봐야겠어요. 부산에서 보낸 분인데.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예전에 녹투아 쿨러 등 보내, 아! 아, 이분이구나. 예, 이거 이분, 이분이, 이분이 그 타워쿨러를 되게 좋아해, 이분이. 그래서 그 녹투아랑 막 좀 희귀모델 같은 쿨러 그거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많이 써놨다, 이거? 네, 청소해야겠다. 블로그 및 유튜브, 유튜브 구독 잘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 보시는구나. 예전에 뭐 이천십일 년, 십이 년도 때 이제 컴퓨터 글 같은 거나 뭐 연애학 글 보는 분들 이제 거의 안 볼 텐데, 어, 몇 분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자, 기억합니다. 자, 그거 딱 댓글 달면 딱 알아. 유튜브는 이제 아이, 그 닉네임이 달라서 모르지만, 블로그는 이제 닉네임 딱 보면 알아요. 제가 기억납니다. 왜냐면 워낙 오랫동안 달았으니까. 보내드릴 게 있어서 보내드립니다. 엠에스아이 쿨러 새 상품입니다. 국내 출시 전에 직구로 샀다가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 어, 이거 뭐야? 국내 출시 전에 직구로 샀다가 제 스타일. 아, 이분 스타일 아닌 쿨러가 뭔지 봐야겠다. orochi쿨러. 제가 사용하던 게 아니어서 상태가 좀 별로인데 그래도 교보재 용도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교보재 용도로, 아, 하려면 어, 제가 이제 건물을 사야 됩니다. <laughs> 건물을 일 층이, 제가 예전에 컴퓨터 박물관 한번 하려고 그랬거든요. 폐교 매입해서 그 운동장에서는 국궁체험장이랑 활체험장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폐교가 너무 비싸. 아, 물론 충남이나 전북이나 저기 일로 가면 싸요. 저기 충방, 충남, 충북만 내려가도 폐교 한 사억이면 삽니다. 근데 경기도로 딱 가면은 이건 폐교는 이건 뭐 몇십억이야. 근데 중요한 건 경기도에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오죠. 제가 전공이 문화예술 관광지 개발 아닙니까? 전국 다 돌아다녔어요. 저기 우리 경북이나 저 전남에 테마공원 같은 거 이렇게 박물관 해, 저기 어디야? 아, 거기가 저기 어디야? 그 독일 남해군, 남해군에, 아, 그 이름이 안 나, 아, 기억 안 나. 되게 이 층짜리 조그만한 그 학원 같은 폐교를 매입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그 예술가들 그 그림이랑 공예품이랑 이렇게 쫙 전시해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 해오름 민속촌인가? 아닌데? 아, 그 이름이 기억 안 나요. 남해군에 있어요. 남해군에. 독일 마을 가기 전에 그걸 제가 갔다 왔는데, 제가 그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남해군 같은데 보면 되게 잘 돼 있는 데 되게 많아요. 경북이나 전남에. 그런데 너무 먼 거야. 그게 만약에 경기도 있었잖아? 주말에 사람 미어 터져. 미어 터져. 근데 그게 경북, 전남에 있어서 사람이 안 오는 거야. 그래서 경기도 뭐 포천에도 어, 허브랜드라고 있는데 그 되게 잘 해놨어요. 포천에 허브랜드. 근데 포천에 있어서 사람이 이제 많이 안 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폐교는 예, 경기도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경기도 폐교를 매입하려니까 너무 인간적으로 <laughs> 뭐 이건 아니 빌 아니 이거 무슨 저기 어 수원이나 저기 어 뭐야 뭐 용인 이런 데 있잖아요. 그 도심지 뭐 그냥 이렇게 동네 있잖아요. 그런데 뭐 약간 대로변 어 이 차선 도로. 아, 오 층 건물보다 더 오, 육 층 건물을 사고 말지 차라리. 너무 비싸. 그래서 포기하고 살았죠. 죄송합니다. 교부제용으로는 그날이 올 줄 모르겠습니다. 그날이. 아, 어떻게 하는지 생각 중이에요. 지금 땅을 사서 컨테이너 박스를 디귿자로 놔가지고 해야 되나. 땅도 비싸, 경기도는. 아이씨. 화성 가야지. 여튼 <laughs> 화성도 비싸다니까. 에프에스비, 에프에스피 엠 에이티엑스 파워 연식은 좀 되었지만 많이 사용하지 않았음. 아! 오, 요거 테스트용. 아, 이거 예전에 용인, 아, 그 용인에서 저한테 그 갤럭시 그 파워 그 나눔하신 분, 아, 그분한테 미안해 죽겠는데, 그분 그때 제가 기억나는 건 그분이 당연히 삼성 램으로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에센코어 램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아, 에센코어 램으로 하는지 몰랐네요 하다가 그냥 와이프 컴이랑 자신 컴이랑 같이 했는데, 그분 저기 투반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투반에 애착이 있어서 투반 컴퓨터는 버리기 싫다고 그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그리고 린필드 컴퓨터를 저기 동탄에 있는 친구한테 보냈는데 제가 그 린필드 컴퓨터 때문에 고생을 엄청 했습니다. 그게 그분이 린필드 컴퓨터랑 부품을 저한테 보내줬는데 그게 에러가 막 있어요. 부품이, 그러니까 보내준 부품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애매한 그런 증상, 작동은 되는데 됐다 안 됐다 하는 그런 증상 때문에 제가 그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했습니다. 그게 그거 가지고 삼 일 동안 제가 고생을 했어요. 근데 그냥 다 완성해서 보내니까 이분은 그냥 다 조립해서 보낸 줄 알더라고요. 전 엄청 고생했는데 그때 그분이 나눔해준 그 파워도 잘 쓰고 그랬는데, 아, 그분한테 제가 컴퓨터를 갖다 줬어요. 그때가 명절이었어. 명절. 설날이었나? 그러니까 대전에서 수원 올라오는 길에 이제 있어가지고 갖다 주고 왔는데 제가 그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되게 좀 퉁명스러웠어요. 그분 만나가지고 컴퓨터, 아, 그래서 그냥 여기요 하면서 그냥 갔거든요. 그분이 조금 언짢아 하더라고. 핀도 약간 상하고. 그분한테 반빵 보내줘야 되는데. 여튼 한번 봐야겠다. 아이고, 육 분이 지나서야 개봉을 하네.
아, 에어캡 엄청 많이 하셨네. 아, 이분이 아직까지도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구나. 이분이 아마 그분일걸요? 그, 저기, 유튜브 그, 누구누구에게 저기, 내가 보기에는, 어, 당신, 어, 당신은, 어, 그냥, 그냥 무조건, 어, 다 새로 사라고 하고, 하고, 어? 소비자 입장 생각 안 하는데 당신, 어, 정치한 건 난 모르겠다고 그 댓글 달았다고 그때 그분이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그분이 그 유튜브 그, 그 유명 채널에 그렇게 댓글을 달았다고 저한테 이제 블로그 와서 댓글을 다는 겁니다. 이거는 에프에스피 그룹 싱글 레일인가? 아, 듀얼이구나. 이거 완전 무겁네. 이거 구형 방식인가 보다. 그 파워가 방식이 두 종류죠. 액티브랑, 액티브랑 뭐더라? 아, 기억 안 나. 씨. 액티브랑 액, 아, 야, 이게 왜 기억이 안 나? 액티브가 신형이고, 아닌가? 아, 몰라. 아, 씨. 아, 기억이 안 나. 지금 새벽이라 지금 정신이 지금 왔다 갔다 해. 이거 뭐지? 아, 이건가 보다. 아우, 이거 뭐야? 이거 박스 채로 보내셨네? 오씨, 이거 뭐야? 오, 박스, 이거 뭐야? 오로치. 어이, 저 모르는 데입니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겁나 특이한데요? 잠깐만. 이게 이렇게 장착되는 건데 방열판이 옆으로 달려있네? 야, 이거 미리 보기 화면으로 해야겠다. 사진 찍어. 찰칵. 이분이 되게 특이한 쿨러 좋아. 이분 타워쿨러 특이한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 겁나! 겁나 크네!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어우. 야, 이거 몸이, 야, 대박. 야, 이거 뭐야, 이거. 겁나 큽니다, 이게. 아, 이렇게 다 있는 거구나, 여기에. 완전 큽니다. 아, 여기에 히팅 파이프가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요렇게 양, 한쪽으로 밀집돼 있어가지고, 요렇게 앞쪽, 앞쪽에 알루미늄인가 스텐, 스텐 같은데? 파이프 몇 개야? 하나, 둘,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하나, 안쪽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파이프 열 개네. 야, 이거 겁나 특이하네요? 아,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야, 이런 거 좋아하지. 이분 특이한 것도 좋아하는 건, 팬 사, 백, 백오십 밀리미터네.
삼 핀인가? 이런 거 외국 브랜드가 희한하게 이런 거 삼 핀인 경우가 많더라고. 봐, 삼 핀이잖아. 이거 삼 핀이야, 삼 핀. <laughs> 야, 외국 제품이라는 게 삼 핀이 또 있더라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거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이렇게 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다는 건가 봐. 이런 식으로 지지는 건가 봐. 이거. 이거 삼 핀이면은 저기 전원부에서 저기 전압으로 조절하는 걸 지원해야 되지 않나? 아, 그런데 이게 알피엠이 한 천오백으로 씨피유 온도에 따라 굳이 빨리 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정도 그 방열판에 이 정도 백오십 밀리미터 팬이면 씨피유 온도가 올라가면은 그 팬이 빨리 돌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큰 거는 이것이 정속 한 오백 알피엠, 천 알피엠으로 한 그냥 도로롱 돌아도 충분히 이 씨피유 온도를 커버하기 때문에 굳이 빨리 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시무시한 이 타워쿨러들이 이 의외로 이게 팬 속도 조절 안 돼 있는 게 달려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빨리 돌 필요도 없고, 무조 백오십 밀리미터인데, 왜냐면 아, 팬이 백오십 밀리미터니까 백이십 밀리미터가 천오백 알피엠에서 만들어야 될 풍량을 이건 천 알피엠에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 아, 뭐 고정하는 방법이 있겠죠. 찾아보면. 음, 이거 뭐야? 어, 아, 이거 더 커. 박스가. <laughs> 이거 박스가 더 커. 이거 뭐야? 아, 이게 해외 직구로 사신 거구나. 이분 타워쿨러 성애자. 이 정도면 성애자야. 이 정도면 성애자지. 아, 아씨. 일단 이분은 밤빵을 한 박스 보내드려야겠습니다. 내일. 내일. 아, 요거네. 엠에스아이. 아, 인조잔디 위에서 이거 리뷰하니까 딱 좋네. 여기서 해야겠다, 이제. 부품 리뷰할 때. 자, 볼까? 이거 뭐야? 코어 프리즌? 프로저? 코어 프로저? 엑스엘? 또 엄, 엄청나게 큰 것 같은데? 고급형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 아니, <laughs> 이거, 이거 높이 겁나 높네. 잠깐만, 높이가 아니, 아니야. 일반, 일반적인 타워쿨러보다, 아, 일반적인 타워쿨러 높이 같아. 예, 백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파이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몇 개야? 여덟 개, 열, 여덟 개. 녹투아네. 녹투아. 녹투아급이네. 이거. 양쪽에 팬 달려가지고 고급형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다 엘이디 나오겠죠? 이거는 좀, 이거는 딱 그건데 피씨방에서 인테리어 할 때 딱 쓰는 그런 것 같은데. 딱.
파이프가 겁나 많네요. 아, 이게 겁나 무겁습니다. 지금 들고 있는데 지금 이거. 아, 엄청 무거워요. 파이프도 많고, 이, 어우, 이 방열판도 겁나, 이거 무거워요. 이거 밀도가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써 들고 있는데 이거, 이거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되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오 킬로그램. 최소한, 아, 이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아. 이 킬로그램. 이 겁나 무거워, 이거. 야, 이거, 씨. 이분 이거 좀 비싸게 주고 샀을 것 같은데, 해외 직구로. 포장도 겁나 튼튼하네. 발포지, 와, 발포지 두께 봐. 야, 이거. 근데 이거 좀 오바지. 이 정도까지 쓸 씨피유가 있을까요? 뭐, 아이 나인 구천구백 저기, 오버클락? 이분이 예전에 보내준 쿨러가 뭐냐면, 다른 것들이, 요 쿨러도 아마 이분이 보내줬을 거예요, 요거. 이 무시무시한, 무시무시한 거. 그 이분이 그, 저기, 서머랩 트리니티 초기 모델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에이씨 백, 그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방열판. 그거 제가 지금도 쓰고 있어요. 있지? 특이한 거? 아, 여기 있다. 요거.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요게 비슷하죠. 저 아까 그거랑 파이프 네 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오래된 모델인데, 요렇게 평면형으로 이렇게 꼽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꼽히는 게 이제 여기서 바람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메인보드도 같이 식히죠. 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요것도 이분이 보내준, 이게 칠칠오공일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를 사용할 일이 있을까요? 이거는 확실히 이분 말대로, 어, 이 전시용이나 이 교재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제품도 있었다라는 거를 이렇게, 어, 알려주기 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이 뽀대용이지, 그냥 딱 아이언맨 같고. 이거 아이언맨 컨셉으로 나온 거네, 딱 보니까. 그런데 이거를 그냥 안 쓰고 그냥 냅두기엔 좀 그렇죠. 내가 써야겠다. 아, 근데, 아, 이, 아, 잠깐, 이건 안, 아, 컴퓨터 또 분해, 아, 아, 뭐 힘들어. 그냥 나중에 저기 그 영상 편집용 컴퓨터 한 대 세팅하면 그때 그 이거 달아야겠어요. 아까 그 이렇게 무시무시한 저기 타워쿨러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저기 데이터용 컴퓨터, 제가 이제 저장하는 게 워낙 많으니까 데이터용 컴퓨터 따로 하나 만들거든요. 거기에다 꼽았잖아요. 그것도 요런 거, 요것도 그런 데다가 해놓고 아니면 비닐에 포장해 가지고 잘 두거나 해야겠습니다. 아씨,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근데? 얼마나 방열판이 무겁길래?
아, 이게 가볍게 느껴질 정도로 이거 하도 무거워서. 이거 아주 무시무시하네 진짜 이거. 응? 겁난다 겁나 씨. 여튼 내일 이제 밤빵 보내드린 걸로. 원래 그때 저 첫 번째로 이제 녹투아랑 그런 타워쿨러 여러 종류 보냈을 때 제가 이제 밤빵을 보내려고 했었, 보냈나? 보내려고 했는데 그 박스를 갖다 할머니가 주워갔어. 밖에 놔뒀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주소를 몰라서 못 보냈거든요. 근데 이, 이 박스에 주소가 있으니까 제가 내일 보내드려야겠다. 안 그래도 내일 밤빵 주문 들어오는 게 원래 오븐기에 이제 밤빵이 잘 나오려면 적게 들어가면 막 크게 안 나와요. 밤빵이. 최소한 백육십 개에서 백팔십 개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주문 들어온 양이 한 백삼십 개, 사십 개밖에 안 됐는데 잘 됐습니다. 예, 이분한테 보내는 것까지 딱 합쳐지면, 예, 딱 맛있게 나오는 양이 딱 들어가겠네요. 근데 이거 씨피유 닫는 부분이 거울처럼 이게, 이거 완전 거울이에요, 거울. 거울이야, 거울. 심지어 이게 초점까지 지금 여기, 여기로 잡으면 잘 안 보이죠? 와, 이거 여기로 잡으면 아웃 포커스까지 돼. 거울을 통한 아웃 포커스까지 되네. 거울을 통한. 참나. 요 가운데 있는 거울에 있는 거, 지금 거울이 비치니까 멀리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컴파운드 부분은. 그러니까 손은 저기 흐리게 나옵니다. 야, 이것도 처음 봅니다. 거울에 비친 것도 아웃 포커싱이 됩니다. 야, 이거를 또 안 해. 그리고 이것도 지금 무시무시해요. 이것도. <laughs> 아니, 뭐 다 거울이야. 야, 이건, 아, 이거는 약간, 어? 야, 이거 약간 왜곡 현상이 있다. 잠깐만, 야, 약간 울퉁불퉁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응? 이것도 아웃 포커싱 되나? 어, 이것도 아웃 포커싱 되네. 아니, 요게, 여기 약간, 이게, 이거, 굴곡 현상이 있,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그런 거 없어요. 이건 진짜 명확한 거울이야. 진짜 거울이야. 굴곡 현상 없어. 이게 더 평평한 거 아닌가? 아닌가? 이거 왜 굴곡 현상이 있지? 완전 평평한데? 그냥 재질에 따라 좀 다른 건가? 이건 뭐 금속 쪽으로 잘 아는 분이, 아, 이거 약간, 약간, 어? 잠깐만. 어, 이거 약간 물결 느낌이 납니다. 지금, 지금 딱 보니까, 지금 이렇게 약간, 이 표면이 약간 물결 느낌이 있어요. 물결 느낌. 이건 그런 거 아니었어. 이건 진짜 거울이야. 이건 거울로 써도 돼. 이건, 이건 거울로 써. 이거 띄어가지고 스마트폰에 달아가지고 거울로 써도 돼. 아, 요거는 되게 이제 옛날에 나왔던 거군요. 여기 인텔 사칠팔 소켓까지 이게 되게끔 칠칠오 사칠팔 에이엠 투. 야, 에이엠 칠오사 구삼구 구사구. <laughs> 사칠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보면서 어 이게 뭐지 생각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걸이가 요게 사칠팔 예전에 인텔 쿨러 걸쇠 걸으라고 요렇게 거는 거잖아요. 옛날에 저기 인텔 사칠팔 쿨러는 요게 요렇게 거는 거였으니까. 잠깐만, 요즘 애들은 모르겠네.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이제 생긴 겁니다. 요렇게 여기 좀 걸리는 거잖아요. 이게 이렇게 옛날 인텔 쿨러 이렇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요렇게 걸리는, 걸리는데 메인보드에 이렇게 걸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거기에 이제 요거는 요렇게 걸리는데 이제 거기에 플라스틱으로 된 것에 걸라고 하는 건데, 제 생각에도 저거 걸었다 그 플라스틱 박살날 것 같은데 워낙 커가지고. 이거는 저기 브라켓이 없어가지고 이제 일일오엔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이게 브라켓이 딱 맞은 게 있어야 돼요. 이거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걸로 어떻게 뭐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게 요, 여기에 요 네모칸이 딱 들어가서 지금 요거, 요거 대신 요거를 풀어내고 이제 칠칠오 그거 된 걸 꼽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 구멍이 안 맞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어, 일일오에 못 쓰고 에이엠엔 쓸 수 있죠. 에이엠디엔. 에이엠디엔은 지금 나오는 라이젠도 에이엠투랑 똑같은 쿨러를 꼽을 수 있잖아요. 에이엠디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늘 변하지 않는 그 이 걸쇠 방식. 라이젠에다 꼽으면 되죠. 이렇게 요걸 바꾼 다음에 이거 라이젠에 쓰면 되겠네요. 라이젠. 요거는 지금 딱 보니까 요 박스를 지금 안 열어봤는데 어 겁나 디테일합니다. <laughs> 이 박스 안에가. 야, 야, 이거를 이런 식으로 또 이거를 다 이걸 어? 싹 이거 어 나눠가지고 부품을 하나하나 이 조그만한 것까지. 이 미니카 그거 같아. 그 부품. 어? 야, 이 미니카 이거 <laughs> 미니카 써도 되겠다. 요런 것까지 하나하나 사-, 아, 써멀도 다 따로, 응? 정성 들였습니다. 아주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아, 요거는 이렇게 병-, 연결되는 방식이구나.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나 봐요. 이게 이게 이렇게, 어? 아닌데? 이렇게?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고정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 뒤에 브라켓이고, 이거 몸, 멍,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여튼 이거 안쪽에다 걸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고 위에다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고정하는 것 같아요. 음, 이걸 안쪽에서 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지시겠다. 여튼 참, 야, 이거 부품 참 성의있게 포장해 놨습니다.